네, 안녕하십니까. 카이스트 김도윤입니다. 생명화학공학과 출신이고 그리고 저희 지도 교수님은 야부주 교수님입니다. 네, 그럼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발표할 내용은 나노 다공성 소재 개발에 한해서 어떤 화학 작용기가 있을 때 좋은 효과가 발휘할지 설계와 그리고 합성에 관한 내용입니다. 먼저 introduction부터 말씀드리자면 최근에 emerging contaminant라고 미세 유기오염 물질에 대한 문제가 많이 있었습니다. 미세 유기오염 물질 같은 경우에는 새해 매, 매해 새로운 물질들이 발생되고 그리고 어떠한 효과가 우리 일상에 미치는지 모르기 때문에 이러한 물질들을 US EPA 같은 경우 매일 점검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잔류성 유기오염 물질 같은 경우에는 디디티부터 시작해서 에드린, 이러한 문제되는 물질들을 어, 금지를 진행해왔고 최근에 제일 이슈되는 물질 같은 경우는 피에프에이에스입니다. PFAS 같은 경우는 지금 칠십 피피티라는 아주 낮은 농도가 있었을 때 문제가 되기 때문에 이러한 물질들을 어떻게 잡아야 하고 그리고 현재 어떤 기술들이 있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유기오염 물질들에 대한 사이즈를 나타낸 표입니다. 기본적으로 저희가 사용했던 기술들은 보면 ultrafiltration과 nanofiltration 그리고 reverse osmosis를 저희가 주로, 주로 쓰고 있습니다. 현재 쓰고 있는 정수기와 같은 그리고 정수시설에는 ultrafiltration을 기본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큰 물질들이나 아니면 어, 일 마이크로미터 이하의 물질들은 대부분 이, 이 filtration 안에 걸러집니다. 하지만 최근 나타나는 emerging contaminant들은 대부분 다 십 나노 이하, 이 나노 이하의 물질들입니다. 기술적 한계로 인해서 이러한 사이즈적인 문제로 제, 현재 conventional water treatment로는 제거되지 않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이런 걸 어떻게 잡을까에 대한 문제를 nanofiltration과 reverse osmosis라는 기술을 저희가 개발하고 있는 단계인데, nanofiltration 같은 경우에는 어, 소비의 가격, 가격적인 측면에서 괜찮고 그리고 reverse osmosis 같은 경우는 energy extensive process라서 금액이 상당히 많이 요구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연구할 분야는 nanofiltration에 어떠한 소재가 필요로 쓰이고 있는지 그리고 이러한 기본적인 저희가 사용하는 소재를 어떻게 improve 할 것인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Nanofiltration 같은 경우에는 activated carbon과 ion exchange resin을 기본적으로 사용합니다. Activated carbon 같은 경우에는 functional group 화학적 작용기가 전혀 없는 상황입니다. 기본적으로 oxidation 정도, surface에 oxidation만 있어서 낮은 흡착 속도와 그리고 최근에 나타나는 유기오, 미세 유기오염 물질을 거의 잡지 못하는 문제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ion exchange 레진 같은 경우에는 charge charge interaction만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낮은 선택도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salt 상태로 있기 때문에 한번 사용되고 나면 계속 salt를 재생해줘야 된다는 regeneration 과정이 비싼 문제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최근에 논문들이 발표되고 있습니다. 네이처에서 실렸, 이천십육 년 네이처에서 발표됐던 논문은 beta cyclodextrin과 이 모노머를 합성했을 때 어, 이러한 porous cyclodextrin 폴리머가 만들어져서 이 물질을 사용했을 경우 최근에 발표되는 미세 유기오염 물질들을 기본 activated carbon 대비 잘 잡는다는 보고가 네이처에 발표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발표되는 내용에서 저희가 선행 연구로 의문 가진 점이 있습니다. Porous cyclodextrin 같은 경우에는 oxide, 여기에서 논문에서 말씀했는 건 phenolate가 어, kinetic, fast kinetic diffusion을 유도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이제 주요 핵심 function을 작용으로 이제 어, 기존 물질들에 대비 잘 잡을 수 있었다라고 네이처 논문에선 발표했습니다. 여기에 대한 저희가 의문점은 여기에 있던 잔류하고 있는 fluorine의 역할이었습니다. 저희가 선행연구로 이천십육 년쯤에 발표했는 논문은 어, porous 폴리머를 만들어서 불소 기반의 porous 폴리머를 만들어서 fluorine이 어떤 작용기, 어떠한 작용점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먼저 연구했습니다. 그 연구 결과 어, 자, 사이즈 대비 사이즈에 따라서 보시면, 보시다시피 methylene blue와 어, rhodamine B 그리고 비비지 이 세 물질은 사이즈에 따라서 어, 흡착 속도가 달라진다는 점과 그리고 불소 작용기가 어떠한 경우 cation, 불소와 cation이 있을 경우 이렇게 interaction을 보시다시피 수분 이내로 다 잡을 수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포인트를 잡고 싶었던 거는 phenolate뿐만 아니라 불소 작용기 또한 이렇게 작용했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러한 activated carbon 대비 잘 잡을 수 있다는 것을 강조해서 네이처의 네이처 커뮤니케이션에 발표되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저희가 가진 의문점은 여기 보면 대부분 다 십 초 이내로 잡았습니다. 십 초 이내로 잡았고 저희는 일단 fluorine과 cation interaction만 발표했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 이 물질이 십 초 이내로 잡았는지에 대해서 의문점이 여전히 남아 있었습니다. 그 의문점을 저희가 해결하기 위해서 후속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상용화된 activated carbon의 oxidation, 어, 질산을 이용한 oxidation 물질을 만들어서 오에이씨라고 명칭했고, 그 다음 fluorination을 해서 fluorine 작용기만 있는 fluorine activated carbon, 그리고 oxygen과 fluorine이 함께 있는 OFAC 세 가지 물질을 만들었습니다. 이 세 가지 물질을 만들어서 저희는 oxygen 작용기의 역할, 그리고 fluorine 작용기의 역할, 그리고 oxyfluorine이 있었을 때 어떤 작용기 역할이 있는지 연구를 후속 연구 진행했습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저희가 optimization 했는 과정인데 activated carbon과 그리고 OAC, 그리고 불소 작용기 activated carbon, 그리고 OFAC 이 세 가지 물질을 온도와 그리고 농도에 따라서 만들었을 때 저희가 최종적으로 만들 수 있는 물질은 이 세 가지입니다. OFAC 삼십 퍼센트와 FAC 육십, 그리고 OFAC 육십, 이렇게 세 가지 물질을 선택해서 비슷한 비표면적이 가지고 있고 그리고 비슷한 수준의 functional ratio를 가지고 있는 세 가지 물질을 선택했습니다. 선택했는 결과 보시다시피 activated carbon 대비 불소 FAC 같은 경우에는 산소 콘텐츠는 비슷하게 있고 대신 fluorine만 가지고 fluorine만 증가했습니다. 그리고 OAC 같은 경우에는 oxidation이 더 일어났다는 걸 확인할 수 있었고 OFAC 같은 경우에는 oxygen과 fluorine 농도가 같이 함께 증가했습니다. 당연히 post modification이기 때문에 activated carbon에서 이제 functionalize 하면서 비표면적이 낮아졌지만 그대로 유지했다는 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pore, pore size distribution은 비슷한 구조를 지니고 있고, 그리고 zeta potential 같은 경우는 activated carbon 같은 경우에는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떨어지므로 dispersion이 좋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fluorine activated carbon도 hydrophobic이 증가했기 때문에 dispersion이 좋지, 않, 좋지 않습니다. 하지만 O F, O, oxidation activated carbon이나 oxyfluorination activated carbon 같은 경우에는 dispersion이 어떤 피에이치에 따라 상관없이 아주 상당히 좋게 dispersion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TGA 같은 경우 어, fluo activated carbon은 어, 수분 moisture content가 거의 없는 편인데 oxygen이 fluo oxygen functional ratio가 증가할수록 수분 함유량이 늘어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 수분 함유량을 미뤄봤을 때 저희는 어, water affinity가 상당히 좋아서 dispersion과 그리고 흡착 속도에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수분 vapor uptake 실험을 진행하였고 보시다시피 activated carbon과 불소 FAC 같은 경우에는 낮은 속도로 물이 어, pore 안으로 들어갈 수 있었는데 오에이씨와 OFAC 같은 경우에는 빠른 속도로 들어갈 수 빠른 속도로 물이 침투할 수 있는 걸 확인했습니다. 거기에 반해 contact angle 같은 경우에는 surface와 그리고 물 간의 상관관계인데 activated carbon을 기준으로 봤을 때 같은 경우에는 낮아졌고 surface 어, 앵글이 낮아졌고 에프에이씨는 hydrophobic해서 증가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오에프에이씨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되냐? 저희가 추측했을 때 pore 안에서는 물의 흡착 속도가 빨라졌는데 바깥에서는 오히려 흡착 속도, 어, 물과의 상관관계가 어, hydrophobic이 좀 증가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에프에이씨 같은 경우에는 바깥 부분은 fluorine으로 조금 도핑, fluorine 작용기가 있고 pore 안쪽으로는 oxygen functional group이 있다고 예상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최종적으로 확인하고자 하는 물질이 propranolol이라는 타겟 물질입니다. 이 물질 같은 경우에는 beta, beta blocker라고 어, 의약품인데 여기 네이처 논문에서 이 물질을 가장 잘 잡았기 때문에 저희가 타겟으로 설정했습니다. 그 결과 흡착 테스트를 했습니다. 흡착 테스트 보시다시피 FAC 같은 경우에는 activated carbon이 검은색 라인인데 오에이씨와 FAC 둘 다 오히려 떨어졌습니다. Oxygen과 functional, fluorine functional group이 어, 비표면적이 낮아짐으로써 오히려 역할이 없어진다는 얘기인데, 근데 오에프에이씨가 있었을 경우 synergetic effect로 오히려 증가했습니다. 십 초 이내로 백 퍼센트를 거의 잡았습니다. 네이처 논문과 비교했을 때 거의 똑같은 수준이 나왔죠. 그래서 이 결과를 봤을 때는 어, 오에프에이씨가 이제 OAC, FAC 이런 순서대로 있는데 이 두 작용기가 synergetic effect가 있어야지만 이 물질을 잘 잡을 수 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오에프에이씨에 대해서 이제 pH 작용이 어떻게 되냐에 대해서 연구했는데 pH 칠일 때는 이제 중 pH 칠일 때는 보시다시피 이 타겟 물질이 cationic 한 상태로 있습니다. 그래서 cationic과 불소 작용기, 그리고 cationic과 carboxylic acid group과 작용. 그 다음 pH가 높을 때는 어, cationic이 없어져서 그리고 그냥 일반적인 nitrogen과 불소, 그리고 산성일 경우에는 이제 N plus와 fluorine effect가 있는데, 근데 결과적으로 말씀드리자면 pH 효과가 상관없이 다 잘 잡습니다. pH 효과는 어느 정도 있다고 말씀드, 말씀드리지만 근데 상관없이 다 잘 잡아요. 그래서 oxygen과 fluorine 역할이 있었을 때 pH와 상관없이 잘 잡더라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최종적으로 저희가 확인하고 싶었던 물질의 이제 농도 같은 경우에는 emerging contaminant는 대부분 다 일 피피엠 이하로 있습니다. 에이치피엘씨, 엘씨 mass mass를 확인한 결과 이백 피피엠 이하일 때 십 초 이내로 똑같이 잘 잡습니다. 그래서 selectivity와 이런 게 전혀 상관없이 어, selectivity가 상당히 좋다는 걸 확인할 수 있었고, 그리고 마, 다른 micropollutant를 screening 해본 결과 activated carbon과 비교했습니다. 그, 그 결과 cationic micropollutant에 대해서 상당히 높은 selectivity를 지니고 있고, 그리고 activated carbon에 비교한 결과 어, activated carbon과 일반적으로 비슷한 수준의 흡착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최종적으로 정리하자면 저희는 어, 오, 오에이씨와 에프에이씨 그리고 오에프에이씨라는 물질을 만들어서 oxygen과 fluorine의 synergetic effect를 확인하였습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십 초 이내로 잡을 수 있는 물질을 만들어서 어, 앞으로 논문으로 발표하고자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혹시 질문 있으신가요? 어, 한 분 정도만. 아, 예.
아, 그 시너지 효과에서 작용기 비율에 따라 가지고 조금 변하는 게 있는지 조금 궁금해요.
아, 네, 맞습니다. 네, 좋은 질문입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저희가 처음 만들었을 때 작용기 비율을 확인을 했어요. 비율 보면 오에이씨가 비율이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일 때 이렇게 증가하는데 셋 다 확인했는 결과 오히려 십 초 이내로 못 잡고 activated carbon에 비해서 오히려 낮은 결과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에프에이씨도 마찬가지로 불소 작용기에 기반되는 이런 세 가지의 다른 functional ratio가 있는데 마찬가지로 activated carbon 대비 흡착을 더 오히려 낮은 흡착 효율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불소와 확실하게 산소가 이제 시너지, 시너지 효과가 있다고 확인될 수 있습니다.
예. 어, 발표 감사합니다. 그럼 시간 관계상 어, 다음 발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